해, 빨리.
아, <laughs> 지금 지금 찍고 있어?
하고 있다고.
아, 그래? 네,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다.
뭐야, 씨, 그냥 잘라버릴까?
지금 하나 둘 셋. 해피 해피.
해피 해.
하지 말자 그냥.
왜 한 거야, 쌍, 쌍년이.
아이. 그래서 오늘 뭐 할 거죠?
저 개 잼민이처럼 물어보네.
아.
그냥 노밖으로 달리면 돼. 흑흑흑, 여기서 살아남아야 돼.
아니. 어허 흑 자갈자갈 돌돌.
십팔, 여기서 어떻게 나가? 오, green key!
여기 뭐가 왜 이렇게 퀄리티가 높냐?
Green key! Green key!
어디?
몰라!
그린키! 크런치!
크로마키!
와!
여기 어딘가에 있지 않을까?
그렇지 않을까?
아니면 이미 뺏겼다던가.
어, 여기 도끼 있다.
나이스. 나, 나 이번, 나 이번, 이번 판 무기, 나 정했다.
도끼 도끼 도끼. 뭐 도끼살인마?
모든 무기 얻기. 여기서 삽 얻을 수 있는데.
아, 오케이. 맞아. 나 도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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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얻었어.
오오오오오, 샹샹샹. 살려줘, 살려줘, 풀풀 살려줘, 나 좀 살려줘. 오, 오, 나이스.
여기서 삽 얻고.
이제 튀어야지.
어, 야, 이 새끼야! 나는 나는!
<laughs> 안 돼, 풀풀. 내가 특별히 도, 어, 도망쳐야 돼.
야, 이 씨발년아! 어, 레몬!
어, 좀만 살려줘, 살려줘.
나랑 해피 해피 쇼츠 찍지 않을래?
살려, 사, 살려, 사, 살려달라고. 살려, 살려달라, 살려, 사, 사.
레몬, 나랑 해피 해피 쇼츠 찍지 않을래?
어. Happy, happy, happy.
해피 해피.
딴딴딴딴. 어, 인간. 으,
어, 너 쇼츠를 아직 안 봤구나?
으,
해피 해피 해피.
으. 아이, 쩝쩝쩝. 이 개, 개, 개이 새끼. 우와, 내 대가리. Happy, happy, happy.
너 쇼츠를 아직 보지 않았구나.
딴딴딴딴딴딴.
너도 해피 해피 해피.
모두가 해피 해피예요.
해피 해피.
근데 이래서 뭐 할 건데?
다른 거 갈까?
해피.
해피.
뭐야?
뭐야, 여기 어디야?
뭐야 여기? Happy happy? 해, Happy?
뭐야 여기?
Happy.
뭐야, 다시 돌아올 수 있는데?
뭐야 여기? 뭐야 여기?
어, 뭐야 여기? 나 뒤졌는데? 아니 뭐야니?
불꽃, 불꽃이지.
어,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.
<laughs> 아니 왜?
한 번 더 해줄게, 한 번 더 해줄게.
뭘?
헤헤 하하하 해줘 한 번만.
<clears throat> 너가, 너가 더빙해. <clears throat>
오케이. 아니 <laughs> 야, 불꽃 찌찌인데? 한 번 더.
어, 빨리 해줘.
<laughs> 너가 하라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<clears throat> 해.
젠장! 이 칼은 대체 뭐냐? 젠장 몸이 달아오고 있잖아. 뭐 하는 건데 이게?
<laughs> 아니, 왜, 왜, 불꽃찌찌 질이잖아.
불꽃찌찌 한 번 더 만들어줄게.
너도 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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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 졸라 많네, 진짜.
알겠어, 불꽃찌찌. <laughs> 불꽃 격주.
아, 빠따형, 빠따형. 미안해.
일로와 보이. 어, 어, 일로와 보이.
아, 아, 아. 오! 오!
일로와 보이.
어!
뭐 대가리 박혔는데 위에?
나 아직 살아있어, 근데.
뒤진 거야.
구라야.
불꽃찌찌는 어떻게 마무리 되셨습니까? 어.
한 번 더.
안돼! 어, 어.
<laughs> 칼빵에 나가다니. 이, 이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오라고.
이, 아니야.
일로 와. 이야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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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왜, 왜?
잠깐만. 아니!
할 말 있나? 아, 아이, 저, 저 방해꾼 자식. 저 죽여버릴까. 네 친구를 버리겠나? 너와 같은 초록색이다. 아이짱. 너가 와야지.
아니야! <laughs>
<laughs>
잠깐만, 잠깐만.
우와, 내 대가리. 개, 개자식. 야, 니, 니, 니가 버려가지고 초록 친구 그거 됐잖아.
어쩔 티비 내 알바임?
쓰레기였네. 아, 왜 자꾸 나만 공격하냐고, 쓰레기들아. 아, 못 쫓아오겠지?
여기 있으면 모르겠지?
아, 못 쫓아오겠지? 못 쫓아오겠지? 못 쫓아오겠지? 아, 나 못 때리지? 아, 못 때리지? 초병신이들이지? 아, 못 때리지.
어, 아니야! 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<laughs> 일로와, 일로와. 행복하게 만들어줄게. 이봐, 행복해지고 싶.
날 절대 시키기 싫어. 어, 잠깐만.
이봐, 동료 한 명 더? 이봐, 행복해지고 싶나?
안 돼!
행복해지고 싶나? 행복해져라. <laughs>
Happy, happy, happy.
난, 난, 어이씨, 튀어야겠다. 그럼 난 살아야지.
안 돼!
오!